반다이 남코 게임즈. 반다이. 진건담무쌍 시작해봅시다. 예. 스토리 모드. 예, 건담부터 시드 데스티니까지 차례대로 가겠습니다. 차례대로. 예. 하지메 까라 처음부터. 난이도는 당연히 하드입니다. 그리고 제가 도면이랑 능력치가 거의 풀로 찍혀있기 때문에 능력치는 어딨어? 여기 위에 보이시죠? 랭크 S, 랭크 E, C, D 이런거. S를 장착하고 있는데 이게 오른쪽에 보이는 능력치입니다. 이걸 쓰면 안돼. 너무 강하기 때문에 랭크가 낮은 걸로 쓰면 됩니다. 난이도 조절을 위해서. 예.
人類が増えすぎた人口を宇宙に移民させるようになってすでに半世紀。地球の周りには巨大なスペースコロニーが数百機浮かび、人々はその円筒の内壁を人工の大 地とした。
예, space colony라고 하죠.
その人類の第二の故郷で、人々は子を産み、育て、そして死んでいった。
인공지구. 그리고 죽어갔다.
宇宙世紀0079。地球から最も遠い宇宙都市サイド3は、ジオン公国を名乗り、地球連邦政府に独立戦争を挑んできた。
완전 초기 자크네요.
この1ヶ月余りの戦いで、ジオン公国と連邦軍は、総人口の半数を死に至らしめた。人々は自らの行為に恐怖した。戦争は膠着状態に陥り、8ヶ月余りが過ぎた。連邦軍は戦況を打開するため、V 作戦と称し、辺境のサイドセブンで新型モビルスーツの開発を行っていた。
네, 어서오세요. V작전.
ガンダム大地に立つ。
V작전 중에 하나가 건담입니다.
アムロ、アムロ。
건담. 극비상황이죠.
あ、まだ支度してない。軍の放送聞かなかったの？軍艦が入港するから避難するんだって。
避難命令？あのサイレンそうなのかい？
連邦軍の宇宙戦艦ホワイトベースは、新 型モビルスーツ受領のためサイドセブンを訪れていた。
아따, 화이트 베이스. 최강의 전함이 나타났네요.
連邦軍のモビルスーツは存在するのだな。私が出るしかないかもしれん。船をサイドセブンへ近づけろ。
동네북 샤.
連邦の動きを察知したジオン軍のシャア・アズナブル少佐はホワイトベースを追跡し、ザクをサイドセブンに潜入させていた。
그렇습니다. 샤는 동네북입니다. 예.
この振動の伝わり方は爆発だ。入港した船に避難しないと。
폭발이야?
ホワイトベースへの避難を試みるア ムロだがそこで今後の運命を大きく変えるものに遭遇する。
아무로 말투 존나 맘에 듦.
極秘資料。それに、これは連邦軍のモビルスーツ。
건담 시작기.
それは V 作戦の極秘資料と新型モビルスーツガンダムであった。
예, 건담이 처음으로 개발되었습니다. 좋아, 시작합니다. 이거는 제가 능력치 보이시죠? 이거는 안 돼. <laughs> 안 그래도 파일럿 능력치도 최강이기 때문에, 예, 스킬만 끼겠습니다. 스킬은 뭘 끼냐? Magnetic High. 이거는 격투 공격으로 주변에 전기를 발생하는 스킬인데, 이거랑 사격으로 전기 발생, Snipe. 이건 사격 데미지가 보너스로, 예, 확률로 보너스가 올라가는 겁니다. 이거랑 격추왕. 격추왕 이건 끼면 안되고, 이걸 빼죠? 예, 이렇게 세 개만 끼겠습니다. 자체 난이도 조정. 플랜은 이거 랭크 S 보이시죠? 아까 말한 능력치가 꽉 차있죠? 너무 강합니다. 이걸 하면, 예, 너무 쉽기 때문에 이런 걸로. 랭크 그래도 뭐 너무 낮아도 그러니까 난이도가 하드기 때문에 C! 비타민C 가겠습니다.
こいつ、動くぞ。
자크의 건담이 첫 만남.
立ち上がって。正面だ。武器は。
아!
오, 이 자식 뭐야, 살아있잖아. 그럼 당연히 살아있지 임마. 방금 전에 탔다고. 자크 머신건. 하지만 소용이 없습니다.
なんてモビルスーツだ。ザクマシンガンを全く受け付けません。
見てろよ、ザクめ。立ってくれ。立てよ。
아무로가 정말 굉장한 게 지금 아무것도 모르는 꼬맹인데 매뉴얼 하나로 건담을 움직이는 비범함을 보입니다.
逃がすものか。
이게 정말 대단한 거임.
武器はこれか。
L1 가드, 그리고 R1, R1은 공중으로, X가 대시,
民間人を避難させ、ホワイトベースへ急がせろ。
네모가 빔샤벨, 세모가 빔 라이플.
おい、ガンダムのパイロット、名は 何という？
빔 라이플은 모을 수 있습니다.
アムロ・レ イです。
여러 개. 역시 하드입니다.
アムロ？
난이도를 하드로 했기 때문에 피하네요.
モビルスーツに乗ってる のアムロなの？
거지 같은 놈 또 피해봐. 또 피해보라고.
その声はフラウボーか。
어?
無事だったんだね。
가볼까 이제부터? 이렇게 콤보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제가 너무 좀 심했나?
おい、5 倍以上のエネルギーゲインがある。
예. 필살기.
避難民は全員収容できたな。
오버턴이 필살기입니다.
よし、ホワイトベース出港する。
여타 다른 무쌍이랑 똑같죠? 예.
ガンダムも来るんだ。
똑같습니다. 하나. 네모, 세모가 이거 창 던지기. 네모, 네모, 세모. 바주카, 바주카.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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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모, 따다다.
ジオン、まだいたか。
빔샤벨 세 번 긋기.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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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アム ロ君と言ったな。
세모는 예, 중력원.
コロニー内にいる敵を倒すんだ。
그리고 마지막
ジオンに機密を渡すわけにいくか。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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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하고 다음에 자, 이거는 아실 분은 아실 겁니다.
誰だろうが 手 伝ってもらわねばなるまい。
이 기술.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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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샤랑 싸울 때 쓰던 그 기술. 예. 이제 본격적으로 가도록 하죠. 공중 필살기. 지금 뭐 거의 튜토리얼이기 때문에 쉽습니다. 굳이 능력치가 안 높아도 이런 건 뭐 쉽게 깨죠. 예.
相手がザクなら人間じゃないんだ。僕だって。
그리고 R2 각성. 각성하면 공속도 빨라지고 데미지도 세지고 주위의 여파가 큽니다. 때리게 되면 주위에 다 맞습니다.
通常の3倍 の速度で接近します。
전부 이렇게 밀리면서.
このスピードで迫れるザクなんて。
シャア、赤い彗星のシャアだ。
見せてもらおうか。
붉은 혜성의 샤아다.
連邦軍のモビルスーツの性能とやらを。
보여주실까? 연방군의 모빌슈트 성능이라는 것을. 샤 여기 있네요. 죽여줍시다. 어허!
まだだ。
이제 이런 거 당하지 않습니다.
やめろアムロ。君にはまだ。
やります。
파워 다운 상태가 걸렸네요. 저건 스턴인데 뭐 조금 봐주도록 할까?
当たらなければどうということはない。
来させるか。
하지만 <laughs> 예, 이게 아무리 난이도가 하더라도 자체 난이도가 따로 있습니다. 따로. 별 한 개짜리 난이도죠.
あのモビルスーツは戦艦並みのビームライフルを持っているのか。
これが、戦い。
이제 스테이지가 가면 갈수록 점점 어려워지는데 뭐 그래봤자 스토리 모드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게다가 내 능력치도 있고. 아무로 레벨 50. 예, 배송. 네, 끝나면 이렇게 도면을 받습니다. 하지만 필요 없어.
ホワイトベースはルナ2に直行する。各員の配置は現状のまま。相互に休息を取れ。
アムロの活躍により、連邦軍はジオン軍の撃退に成功した。だが、ホワイトベースの乗組員 の多くが戦死したため、死路と同然であるサイドセブンからの避難民が船を動かすこととなる。
네, 방금 전에 전투로 예, 승무원들이 대부분 죽었기 때문에 피난민들, 어린애들이 화물을 움직이게 됩니다. 조종하게 됩니다.
負傷した艦長に代わり、ホワイトベースの指揮を執っていたブライト・ノア少尉は、アムロをブリッジに呼び出してい た。
전설의 브라이트 노아.
君か。ガンダムの性能を当てにしすぎる。戦いはもっと有効に行うべきだ。
예, 건담의 성능이 너무 좋습니다.
あ、何？
나니?
甘ったれるな。ガンダムを任されたからには貴様はパイロットなのだ。この船を守る義務がある。
言ったな。
こう言わざるを得ないのが現在の我々の状態なのだ。
왜냐? 세상은 잔혹하니까.
やれなければ今からでもサイドセブンに帰るんだな。
やれるとは言えない。けど、やるしかないんだ。僕にはあなたが。
난 당신이 싫어!
ああ、憎んでくれていいよ。
미워해도 좋다.
直ちにガンダムの整備をしておけ。人を使ってもいい。君。
미안해. 말 끊어서 미안해. <laughs> 끝난 줄 알았어. 예.